참 예수님, 네, 오늘은 지극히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성체 성혈 대축일입니다. 예전에 제가 경험했던 일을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늦은 밤이었는데, 제가 잠을 자고 있었던 늦은 밤이었습니다. 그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딱 자다가 말고 깨서 전화를 받았더니 병자성사를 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거의 12시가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다급하게 전화를 받고서 제가 부랴부랴 병원 중환자실로 달려갔습니다. 전화로 병자성사를 요청한 그 형제님은 임종이 다가온 어머니가 계신 중환자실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저 혼자 중환자실로 들어가서 임종하시는 그 형제님의 어머니께 병자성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중환자실을 나왔는데 그 아드님은 저를 보고 이런 말을 했어요. 어머니가 병자성사도 받고 성체도 모시려고 임종하는 순간을 연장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였습니다. 네, 임종을 연장한다는 게 그게 뜻대로 되겠습니까? 네, 돌아가실 분이 나는 좀 더 늦게 난 죽겠다 뭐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다행히도 임종하는 그 순간이 제가 도착할 때까지도 기다리고 그 분이 계셨던 겁니다. 자, 그래서 그분께 노자성체를 영해 드렸어요. 여러분들 노자성체가 뭔지 아세요? 네, 아마 뭐 연령회라든지 아마 이렇게 우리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는데요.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 옛날 그 이런 게 있죠. 옛날에는 죽은 사람이 저승길에 편히 가라고 상여 등에 꽂아주는 돈을 무슨 돈이라고 그랬죠? 노잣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와 비슷한 의미가 있는데요. 하느님을 믿는 신자가 이 지상의 삶을 이제 마감하고 이 지상을 떠나서 하느님 나라로 가도록 마지막으로 받는 그 성체를 노자 성체라고 합니다. 네. 자, 그 형제의 어머니는 이 노자 성체를 받기 위해서 임종도 미루면서까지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 어머니가 신심이 얼마나 깊으신 분인가 이런 거를 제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나중에 안구를 기증하였고 또 그 안구를 받는 사람이 혹시라도 그 수술비가 없을까 봐서 그것마저도, 수술비마저도 남겨 놓으셨다고 합니다. 네. 정말로 마지막 하시는 길에 어려운 이웃에게 자신의 것을 다 내어 놓으신 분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자기가 죽는 이 순간에 남을 생각한다는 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님의 어머니는 이거를 하셨어요. 제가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제 머릿속에 이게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성체, 그 성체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걸 모시고자 했던 열망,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성체의 그 의미, 남과 나누고자 하는 그런 의미를 그대로 실천하면서 세상을 떠나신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코로나19 전 세계가 팬데믹 상태에 빠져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처음에 이런 순간이 왔을 때 전례 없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전부 다 모든 성당문을 다 닫아버렸어요. 여러분들도 성당 못 나오셨죠, 한동안. 저도 역시 본당 신부로서 본당 문을 다 폐쇄를 시켰어요. 그리고 저도 그때 초창기에 2주간 동안 방 안에서 꼼짝없이 2주간을 지냈어요. 그리고 2주간 동안 그 방 안에서 혼자 미사를 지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당에서 대성전에서 혼자 미사를 봉헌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아무튼 우리 신자 여러분들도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이 가톨릭 평화방송 텔레비전 방송 미사를 보셨죠? 또 아니면은 이제 본당에 이렇게 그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으면은 유튜브로 이렇게 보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방송 미사라든지 유튜브로 본다 해도, 미사를 참여한다 해도 뭘 못하죠? 네, 성체를 직접 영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안으로 그런 방송 미사라든지 유튜브를 보신, 온라인으로 보신 미사를 보신 분들은 뭘 한다고 그랬죠?
신령성체, 신령성체라고 그러죠. 그것은 성체는 직접 받아 모시진 못하지만 마음속으로 그 주님을 내 마음 안에 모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게 신령성체입니다. 네, 그 당시에 이제 많은 분들이 신령성체를 이제 했어요. 그렇지만은 네, 무언가 허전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성체를 모신다는 것이 그 당시 이런 사건을 겪으면서 우리는 성체를 모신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하다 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이 코로나 시절에 우리가 뼈저리게 느꼈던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제는 성당만 오시면 다 모실 수 있죠? 네. 그 당시에 이 성체를 모시고 싶은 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래서 혼자 미사를 이 유튜브로, 본당에서 유튜브로 하고 그거를 집에서 본 사람들이 이제 미사가 끝날 때 성당으로 다 왔어요. 마당으로 왔어요. 그래서 마당에 내려가서 이 성합을 들고 내려가서 마당에서 다 성체를 나누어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거를 보면서 아, 우리 신자분들이 이 성체에 목말라 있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성체 성혈 대축일을 맞으면서 이 성체의 의미를 되새겨 봅니다. 성체는 우리를 위한 하느님의 극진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바로 하느님의 사랑이 살아있는 생명의 빵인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십자가상의 희생과 죽음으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빵으로 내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같은 빵을 먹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서 서로 어떻게 되죠? 형제, 자매가 되고 그래서 서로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제2독서의 고린도 1서 사도 바오로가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는 다 같이 성체를 받아 모시기 때문에 여럿일지라도 한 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 성당에 지금 몇백 명이 있지만은 성체를 모심으로써 우리가 다 뭐가 되죠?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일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체 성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희생이에요. 예수님은 당신을 희생을 해서 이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희생과 사랑과 나눔과 일치라는 이러한 의미가 이 성체에 들어 있다는 겁니다. 자, 미사 때 우리는 성체를 모시는 우리는 사랑을 또 희생을 나눔과 일치를 실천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체 모실 때 사제가 그리스도의 몸 하면 어떻게 하시죠? 아멘으로 여러분들은 응답을 하십니다. 그러면 아멘이란 뜻이 뭔지 아시겠어요? 뭐예요? 네? 네. 아침에 제가 새벽 미사 때 물어봤더니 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네, 그런 뜻이 아니라 아멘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아멘은 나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뭘 그렇게 합니까? 바로 여러분 받아 모시는 그 성체 의미대로 나는 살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하느님께 여러분들이 약속하는 거예요. 받아 모실 때 아멘하고 여러분이 약속하면서 받아 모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체 의미대로 나는 살아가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거죠? 네, 그래요. 그렇게 해서 성체 의미대로 내가 이웃을 위해서 희생도 하고 또 사랑도 하고 나눔도 하고 또 서로 일치된 관계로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이런 삶을 산다면은 그 사람은 성체 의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성체를 모시면서 우리 모두가 우리 몸이 거룩한 몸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렇게 거룩해진 몸으로 집에 가서 직장에도 가서 또는 마트라든지 시장으로 가서 또는 카페에 가서 사람들과 만나면서 커피도 마시면서 그 이야기 나누고, 자, 운전도 하고 학교나 학원에 가서 또 공부도 하고, 자, 이렇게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성체를 받아 모신 거룩한 몸으로서 이렇게 진정으로 남을 사랑하고 희생하고 또 나누고 일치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이런 성체의 의미가 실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성당에 이렇게 모셔가지고 미사 때 성체를 모시고 나서 이 성당 문을 나가자마자 언제 내가 성체를 모셨냐 이럴 정도로 마치 치매에 걸린 듯이 몽땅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만 살려고 그러고 옆에 있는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지 않으려고 하고 자기를 희생하기보다는 남이 자기를 위해서 희생해 주기를 바라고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는, 그래서 남에게 오히려 악표양을 보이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자가 된다면은 그러면 성체의 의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은요, 성체를 미사 때 받았지만은 그분은 성체를 모신 게 아니라 그저 빵만 모신 거예요. 네? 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빵만을 모시기 위해서 여기 온 거 아니죠? 네, 이 미사 때 받아 모시는 거는 성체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몸이에요. 이 몸을 받아 모시는 사람은 거룩하게 나도 자신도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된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정말 거룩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런 것이 실천이 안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성체의 의미를 그것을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매일 미사라든지 또는 미사, 주일 미사를 참석하면서 성체를 받아 모실 줄만 알고 남에게 베풀 줄 모르는 사람, 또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모르는 사람, 자기만을 아는 이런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내 성체를 결국에는 모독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예. 여러분들은 이렇게 성체를 모독한다든지 그저 빵으로만 받아먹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성체 성혈 대축일을 보내면서 성체를 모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고 성체의 의미를 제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